아쉽다. 근데 아 진짜 아쉽다. 뭔가 있다. 차인가? 그것은 차인가? 뭐 안 내리나? 안 내리면 차 끌고 들어갑시다. 꿀집을 쫙쫙 털어주자. 아 이게 딱 먹으면 욕심을 버렸어야 되는데 존버하면서 오는 애들 딱딱 따주면서 갔어야 되는데. 가깝고 파밍하기도 괜찮기 때문에 가장 좋은 거는 이 안쪽에 샌마틴 쪽에서 파밍하는 거예요. 왜 샌마틴 쪽에서 파밍하면 좋냐면 보급을 먹을 수가 있잖아요. 아니 무슨 아직도 이해가 안 되네. M4 headshot, M16에 헤드샷 돌리다니 참 나도 이런 경우 참 빡친다 빡쳐. 화가 납니다 제 스스로 저한테. 파밍 열심히 하고 이번 판은 진짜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. 주라니. 스카. 근데 약간 확실히 홀로그램. 아이 문 열면서 파밍해야지. 이번 게임은 그냥 overfarming 하기로 마음 먹고 왔기 때문에 진짜 선자기장 1분까지 overfarming하는 걸로 갈게요. 템도 많이 나오고 붕대는 많이 안 줘도 상관이 없는데 이 overfarming meta의 핵심이 뭐냐면 그 자기장 첫 번째 자기장 맞잖아요? 맞았을 때 효율적으로 파밍하려면 너무 뒤에서 오는데? 근데 몸 밖에 안 들고 온 다음에 이래 까빠 자기장이 줄어드잖아요. 줄어드는 순간부터 도핑을 하면서 가야 돼요. 그래서 제가 그 약간 느낀 건데 그래야 더 오래오래 파밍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차 위치 항상 기억해 두시는 거 잊지 마시고 오래오래 파밍을 하려면 붕대도 좀 챙겨놔야겠죠. 사람이 없다는 걸 인지하셨으면 문을 열면서 파밍을 하세요. 이게 단 장단점이 있지만 overfarming <clears throat> meta는 문을 열면서 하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. 문 닫는 시간도 솔직히 좀 아까운 면이 있고 없어 어차피 overfarming meta는 저 멀리 왔다는 거기 때문에. 그리고 자기장이 1자기장 맞기 시작하면 맞기 시작 순간부터 진통제나 드링크를 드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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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죠, 파밍. 여기 안에 한 번씩 보고 여기 안에 대탄이나 M4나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없어? M4나 같은 곳이죠. 그렇기 때문에 효율은 떨어져요. 효율도 떨어지고 그래서 소염기는 하나 먹어주고 쭉쭉 파밍을 하는데 이렇게 바꾸고 M4네요. 총을 충분히 먹어줍니다. 자기장이 어쨌든 파밍을 오래 하려면 피를 잘 유지하는 게 진짜 관건이잖아요. 피 유지도 해주고 피 유지와 항상 뭐라 그럴까, 엄청 잘 나오네. M4. 이거 M4 마친가요? 탄을 많이 안 먹더라도 파밍을 열심히 한다라는 개념으로. 개머리판인 것 같은데. 손잡이 빨간 티셔츠, 색깔 빨간색, 빨간 맛, 개머리판 찾았고 개머리판까지 스크스가 나왔기 때문에 스크스로 하나는 바꿔줄게요. 아이고, 아 스크스, 아 여기 있네. 깜짝 놀랐네요. 소염기, 보정기, 사이트, 대탄. 30발이면 사실상 충분하다고 보거든요. 뒤로 나가세요. 차를 끌고 앞쪽으로 가서 파밍을 할 거예요. 이런 데도 좋지, 이런 데 창고도 잘 나오잖아요. 창고 한번 보고 와요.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. 뭐야? 근데 여기 좋은데, 아, 예, 그래도 치크패드 좋네요. 여기도 한번 가볼까? 온 김에. 쇼. 수류탄 다 챙겼고 지금 이제 드링크를 드세요. 그 다음에 차를 이쪽으로 몰고 와서 파밍을 계속 할 겁니다. 차가 여기 있거든요. 1자기장까지는 그냥 맞을만 하니까 구상을 깔면서 3자기장까지는 파밍을 한다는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도핑하면서 하시면은 한 1분 때까지는 충분합니다. 이럴 땐 안 돼? 항상 잘 체크하시고, 이 핵심은 구상을 많이 주고 구상을 많이 먹는 거예요. 아셨죠? 저한테 하죠. 구상을 많이 먹고 구상을 많이 써라. 그리고 뭐 드링크라던가 수류탄이라던가 삼뚝이라던가 이런 걸 먹는 거죠. 쓸 사람이 없기 때문에. 아 진짜 엄청 잘 나오네. 저 M4만 세 자루 본것 같은데 지금. 파밍을 다 끝내고요. 구상은 많이 주워서 나중에 구상이 그렇게 많이 필요가 없거든요. 좀 더 메타를 하실 건지 아니면은 그 뭐라 그럴까, 존버를 하시다가 탑10에 짠 나타나서 덤벼라 나 풀템이다 이러면서 싸우실 건지는 알아서 정하시는 건데, 따라 다르지만 저 같은 경우는 존버를 했으면 집을 또 먹으러 들어가고 이런 걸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. 그리고 아직 스코프 같은 게 안 나왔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. 피가 많이 아플 거예요 이제 좀 있으면. 정면인가?
먹고요. 피가 많이 다니까 구상을 많이 드세요. 일부러 구상 메타 하는 거기 때문에 파밍을 할 때까지 하다가 구상을 먹고 이런 구조로. 아, 뭐야, 여기다 왔던 집이잖아. 환자집에 없나 보고 없으면 나가고 구상 하나 먹고 끝난 건가요? 탄띠 많이 다니까 안 아플 수가 없거든요. 아프지 어떻게 안 아파. 너무 많기 때문에 구상이 3자기장 1분까지는 충분히 버틸 수 있습니다. 아까 분사 당하지 않게만 조심하시면 돼요. 48, 33명. 아직 제 기준으로는 충분하다고. 카고팔인데 카고팔 대 스스. 카고팔 쓸게요. 그리고 구상 하나 먹어주고. 그렇게 멀리지 않아요. 3자기장 슬슬 갈 준비를 해야겠죠? 카고팔까지 먹었으니까 오버파밍은 완성됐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뭐 탄띠가 좋죠. 제가 들어온 이유는 그런 약간 드링크 같은 거 있나 보려고 왔는데 없네요. 보면 1, 4 충분합니다. 어이, 왜 이러셔? 카고팔 있기 때문에 괜찮긴 한데 아직 4배율이 없어가지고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열고 보면서 살짝 템을 봐주고 구상이 오 많이 나네요 생각보다. 슬슬 갈까 합니다. 차가 저기 있기 때문에 탄이라도 좀 많이 먹어놓고. 이게 왜 가려고 솔직히 더 버틸 수도 있거든요. 4기장, 4자기장까지도 버틸 수 있는데 3자기장까지만 하는 이유가 치킨 나오고 치크 패드 같은 거 안 나오네. 차 여기 있고 치크 패드 아니 엄청 나오네. 200발이다 200발. 존버를 하려면 하나 더 먹어주고 1분 이제 가야 돼요. 이게 나오는데 어떻게 가. 나오는데 가장 이상적인 거는 33인데 이미 33을 넘었었죠. 이제 가야 됩니다. 이제 4자기장으로 넘어가면 꽤 많이 달고 가깝긴 하지만 이 카카오가 잘하네. 사람들이. 스팀 같았으면 한 엄마 한 반절 정도 남았을 시점이거든요. 근데 막 카카오는 아직도 많이 남았네요. 이게 4자기장 파밍이면은 꽤 많이 달아요 정상인데.
보면은 여기나 이쪽으로 가야겠죠? 아니면 산을 간다던가. 존버하실 거면은 집을 차지하는 게 맞습니다. 집을 차지하고 찔끔찔끔씩 올라간다라는 개념으로 가셔야 돼요. 존버하는데 이렇게 여기 타면은 죽을 가능성이 너무 높잖아요. 내가 존버할 건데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차를 타시고 기름도 꽤 있으니까 차가 꼭 있으셔야 돼요. 그리고 이 자기장이 다 되기 전에 구상을 한번 드세요. 도핑을 하시고, 아, 이게 차는 거기 때문에 가볼게요. 안 먹었을 리가 없지. 여기 한 여기 떨어졌는데 으 가기 때문에 으 수준은 아니지만 총 버렸네. 구명조끼. 4배율. Good good. 시간 한번 버렸으니까 22명 살았거든요. 어이씨 무서워. 피카도 이 밑에 집으로 갈게요. 갑시다. 발가도 쪽으로 갑니다. 발가도. 아, 우선 보고 버려. 먹지마. 이제 집에서 카구팔로 쏜 사람들 많기 때문에 굳이 먹을 필요가 없어요. 여기 좀 좋겠네. 문 닫았고요. 사람 있는지 보고. 어머? 근데 철 쏘네? 저건가? 누가 쏘니? 누가 쏘는 거니? 저도 쏘는데? 내 차를? 발소리가 났거든요? 저희 집 등에 있는 것 같아요. 여기니까 차가 여기 있고 좋은 자리를. 뭐야? 발소리 엄청 나는데?
뭐야? 머리 깼는데? 저 언덕에 있나봐요. 가자, 치킨 가자. 치킨 가자. 요 집 환자집에 사야죠. 오케이. 가야 되는데 요 나무 너무 좁은데? 하나 어딨지? 하나 어딨냐? 저는 바로 앞이거든요? 엄폐물이 없어. 엄폐물 나무. 엄마 엄마 깜짝이야. 아, 저 뒤에 있는 저기 있네. 찾았습니다.
아! 아! 아. 에. 또 2등 했어.